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7절까지 말씀 함께 눈으로 보며 소리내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방패든 자를 앞세우고 다윗을 향해 걸어 나오던 골리앗은 얼굴이 불구스름하고 예쁜 이 꼬마 소년을 보더니 네가 나를 개로 알고 막대기를 가지고 나왔느냐 하고 비웃으며 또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였다. 그리고서 그는 이리 오너라, 내가 네 시체를 새와 들짐승에게 주겠다 하고 외쳤다. 이때 다윗이 소리치며 그 블레셋 사람에게 말하였다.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왔지만 나는 전능하신 여호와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이며 나는 너를 죽여 네 목을 자르고 또 블레셋 군의 시체를 새와 들짐승에게 주어 먹게 하겠다. 그러면 온 세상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데 창이나 칼이 필요치 않음을 알게 될 것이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므로 그분이 너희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거인 골리앗과 다윗이 전쟁터에서 싸움을 하게 되었을 때에 골리앗은 소년 다윗을 비웃었습니다. 다윗은 누구의 이름으로 나아갔을까요? 구독 신청을 해주세요. 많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느낀 점을 올려주세요. 준비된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